아이고, 난 정말. 냈으면 그게 그런 일이 없는데 그 안 내주니까 그렇잖아. 네가 잘못한 것은 어쩔 수가 없어. 뭐야,
저희가
안녕하세요.
네.
예, 예, 전기 떨어진다고?
세탁기하고 전기레인지하고 이거는 안 떨어져.
네.
예.
불이 없어지는 거야. 이거 다 없어지는 거야. 다.
전기가 끊겨요. 그러고 얼마 있다가 다시 또 돼요?
오 분 다시 이렇게 나온 거야.
오 분에서 십 분. 아무래도 요게 이제 사장님 호실 그거 같아요. 계량기.
어,
요게 달려 있거든요. 전류 제한기인데 이게 한전에서 이제 전기요금을 안 내면은 이제 먼저 고지를 하고 전기요금 내세요, 내세요, 내세요 해도 안 내면은 이렇게 걸어놔요.
여기 한 삼 개월 전에 이사 와가지고.
예. 아, 전기요금 내, 내신 거예요?
내 거야. 어차피 여기 왔으니까.
전기요금 안 내신 건 맞죠?
안 냈어요. 다 오천 원, 오천 원 나왔어요.
예, 그게 그 금액이랑 상관없이 밀리면은, 아, 이거는 저, 제가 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은 바로 내줄게요.
한전이 와서 빼야 되는 거예요. 제가 건들 수가 없어요. 한전 거라. 전기요금 내시고요.
네.
여기 전화하셔가지고,
나 지금 해주면 전화 줄 수 있어요?
아, 아.
지금 바로 해주면?
근데 이게 제가 해야 되는, 저, 제가 하면은 안 해줘요.
난 한국말 잘 모르는데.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전기요금 고지서 날라온 거 있어요? 미납분 여기 있네요. 오만 이천팔백 원. 입금하고 그러고 같이 전화할게요. 이제 입금하셨죠? 네, 전화번호가 한전 전화번호가 일이삼입니다. 이게 아닌데요?
어, 이거 가스야?
네, 가스. 이제 보니까 가스네. 여기 있네, 한전. 예, 입금하셨죠? 미납요금이 있어가지고요. 제가 여기 전기기사인데요. 여기 외국인 분이셔서 옆에 같이 통화하고 있거든요. 미납요금 다 내고 연락드린 거예요.
감사합니다.
요거 결제는 그러면은 아까 연락 주신 분이 결제하실까요? 오늘, 오늘 출장비랑 요거 작업비랑 해가지고 이제 이거 문제는 해결됐고요. 예, 오늘 출장비랑 다 포함해서 팔만 원 주시면 되거든요.
그 사람이 돈 줄 건데?
아, 여기.
근데요, 이게 보통 건물주가 책임이 있으면은 건물주한테 받는 게 맞는데 미납요금 때문에 이거 세입자 이쪽에서 주셔야 됩니다.
대표님이랑.
네, 그래요. 그럼 그 친구 좀 바꿔줘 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 이거 줘야 돼. 아이고, 난 정말.
그런 일이 없는데 그 안 내주니까 그렇잖아. 네가 잘못한 것은 어쩔 수가 없어. 음, 알겠습니다. 예. 천만 원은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돈이 없는데. 저희가 천만 원도 너무 비싸요.
최소요금이라 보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육만 원은 줄게.
알겠습니다. 육만 원만 주세요.
오만 원 줄게. 죄송합니다. 오만 원 주세요. 이거 갖고 진짜 돈 없어요. 이사는 여기 그 숙소가도 하나 없는데.
이거는 미리 저희가 고지를 하고 가는 건데 저희가 이렇게 돈을 받으면 사장님한테 전화해서 나머지를 받아야 돼요. 들어가겠습니다. 막무가내네요. 이렇게 일하면 남는 것도 없고 시간만 죽이는 건데 참 외국인분들 딱하긴 한데 예, 좀 막무가내네요. 저희로서는 뭐 아무도 책임을 물을 수 없는 이 상황에 대해서 제가 다 안고 가야 된다는 게 안타깝습니다. 여기 증평에 외국인 노동자분이 살고 계시는 그 숙소에서 이제 잡아주신 것 같거든요. 느낌이 숙소란다. 회사에서 이 집에 대해서 이제 좀 물어봤을 때 솔직히 저희도 이제 수리를 많이 해봤으니까 증상 몇 개 물어보면 답 나오거든요. 근데 대화가 잘 안 되니까 그냥 와서 보자 해서 본 건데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면 굉장히 좀 찝찝합니다. 아, 물론 타지에 와서 힘든 건 압니다. 알죠. 여기 와보니까 뭐 돈도 그렇게 많이 못 받고 물가도 비싸고 할 텐데 그래도 저분들이 이제 여기서 돈 벌어서 본국으로 돌아가면 그 나라의 물가에 맞춰서 이제 살면은 부자거든요. 저 사람들은. 타지에 와서 힘든 거는 이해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막무가내는 조금 아니지 않나. 막무가내로 그냥 돈을 많이 깎더니 어, 저랑 협의도 안 된 금액을 좀 해버리고 아 이거밖에 못 준다고 비싸다고 미안하다고 계속 그런 말만 하고 있네요. 솔직히 깎아줄 수 있는데 저는 그 깎아주는 기준이 정말 못 살고 힘든 뭐 기초소급자 그런 느낌이면은 깎아드립니다. 근데 저 사람은 이제 사지 멀쩡한데 아 이게 참 앞으로는 외국인들 그 숙소는 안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고쳐주고 나면은 이제 나 몰라라 책임 회피하고 처음에 전화해준 사람한테 다 이제 해결하라고 하고 본인 집인데요. 본인이 내야 되는 책임을 져야 되는 집들인데 타지에 와서 살 정도면은 이제 어느 정도 똑똑한 사람들만 왔을 건데 이 영악한 건지 이게 약한 건지 그 나라의 문화가 이런 건지 진짜 아유, 안타깝습니다. 그 <laughs> 소비자 입장에서는 반대의 경우만 느끼겠는데 저희 작업자들도 이런 식으로 돈 떼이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미수금도 꽤 있고요. 요즘에 일도 별로 없는데 이런 식으로 또 일하면 기분이 좀 좋진 않네요. 착잡합니다. 왔다 갔다 이거 기름값에 뭐 시간 생각하면 드라이브 나왔다고 생각하는 게 맞는 건지, 이럴 거면 그냥 자원봉사를 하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그게 더 보람이 있을 것 같네요. 어쨌든 오랜만에 또 촬영을 해봤는데요. 오랜만에 다시 찍는 촬영치고는 첫 스타트는 좋진 않지만 그래도 도움이 되는 영상 찍겠습니다. 이런 영상도 있어야지 저와 같은 일을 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어, 이럴 수도 있다. 마음에 준비하시라고 <laughs> 이게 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영상으로 남겼습니다. 어쨌든 틈틈이 찍겠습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